자, 우리 인간이 쾌락을 느낄 때 몸속에서 이제 여러 가지 변화가 있겠지만 호르몬적인 변화가 있잖아요. 어, 대표적으로 이제 도파민 수치가 올라간다, 뭐 이런 연구 결과가 있잖아요. 이걸 이용해서 이제 동물 실험을 했는데 원숭이에게 주스를 준 거예요. 주스를 원숭이가 이제 받아서 먹으면은 쾌락이 생기니까, 기분이 좋아지니까 도파민 수치가 확 올라갔다가 이제 떨어지겠죠. 이런 상태에서 원숭이한테 이제 그 레버를 줍니다. 뭐 이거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어, 좀 어떻게 보면 충격적인 얘기라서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좀 하고 싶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이 레버를 원숭이가 당기면 주스를 주는 그런 반응 실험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실험 대상자의 원숭이가 레버를 당겼겠죠. 그리고 조금 있다가 주스를 줬겠죠. 근데 이걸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원숭이가 레버를 당기기 시작하는 시점에 도파민 수치가 확 올라가고, 원숭이가 레버를 다 당기면은 바로 급격하게 도파민 수치가 다시 정상 범위로 떨어지면서 내려가고 쭉 그 낮게 유지된 상태가 되다가 심지어 주스를 주고 주스를 먹어도 도파민 수치가 올라가지 않는다는 거죠. 애초에는 이 주스를 먹는다는 것이 이 쾌락에 뭔가 좀 작용을 했기 때문에 도파민이 올라갔겠지만, 이 레버와 주스 이거를 이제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나중에는 이 주스를 받는다는 그런 기대감 있잖아요. 그 기대감이 보다 더 큰 쾌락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막상 주스를 먹을 때는 그냥 별로 그렇게 즐겁지 않은 그런 상태. 그렇게 된대요, 원숭이가. 근데 이게 아마 여러분들도 좀 공감하는 부분이 있을 건데, 우리가 이제 뭐 사고 싶은 게 있어서 막 검색을 하잖아요. 소위 말하는 뽐뿌 한다고 하죠. 막 뽐뿌가 와가지고 막 이것저것 막 비교하고 막 그러는 상황에서 사기 전에 막 비교하고 가격 비교하고 이게 뭐 품질이 좋네 나쁘네 막 이런 거 볼 때는 되게 활발하죠. 막 뇌가 막 확확 돌아가고 뭔가 좀 흥분 상태에 있는데, 막상 그 물건을 주문을 하고 택배가 오면 뭐 그렇게 기분 좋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초반에는 택배 받으면 막 기분 좋았는데 택배 상자가 매일매일 매일 오면은 뭐 택배 왔네 이렇게 이제 사람이 변해가는 그런 거죠. 최초에 이제 주식을 한다는 거는 우리가 돈을 벌고자 하는 기대감이 있어서 주식을 하잖아요. 그리고 아마 실험은 안 했지만 주식을 해서 수익이 나면은 큰 수익이 날수록 도파민 수치가 막 크게 올라갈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주식을 그렇게 하루 이틀, 일주일, 이주일, 한 달, 두 달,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십 년 정도 뭐 이렇게 쭉 하잖아요. 그러면 아마 주식 오래 하신 분일수록 이 수익과 손실에 따라서 뭐 도파민이라던가 뭐 다른 세로토닌이라던가 그런 호르몬 변화는 <laughs> 별로 없지 않을까? 저는 좀 약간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어 아마도 그런 분들은 주식을 그냥 사는 순간, 그 순간에 오히려 쾌락 지수가 올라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점점 그 뭔가 수익을 낸다라는 그 결과 자체보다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하는 그 사전 작업, 기대감이 들어가 있는 그 상태, 기대감이 절정에 이르는 순간 아마도 이렇게 클릭 버튼을 눌러서 매수를 하는 그런 때겠죠. 그럴 때의 도파민 수치가 가장 높지 않을까. 처음에 이제 주식을 사요. 그래서 팔아서 뭐 수익을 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주식을 샀는데 이게 안 오르고 떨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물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물리게 되면은 뭐 물도 타고 물도 탑니다. 근데 물 탈 때마다 또 약간 도파민이 올라가겠죠. 기대감이 생기니까. 근데 어느 순간에는 특정 상태가 되면은 아, 이 주식으로는 내가 당분간 수익 내긴 어렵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딱 드는 시점이 올 거예요. 너무 크게 물려버리는 그런 상황이겠죠, 대체로. 물도 막 탈 대로 타가지고 더 이상 물 타기는 좀 부담스러운 상황. 그런 상황이 되면 아, 이 주식은 좀 기대 수익이 지금 당장은 안 나겠네 라는 생각이 들면은 어, 많은 분들이 이 주식을 그냥 치워놓고 새로 신규 진입을 하면서 이 주식으로 내가 수익을 만들어 내겠어 라고 하지만, 따져보면은 그 행동의 이면에는 새로운 주식에는 기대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내가 이렇게 비중을 채워나가고 매수를 막 이렇게 해나가고 그런 과정에서 나에게 기쁨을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기대감을 놓치고 싶지 않은 마음이 계속 생겨나는 거예요. 어, 그런데 현실은 그렇게 주식을 매수하면 계속 내가 잘 맞춰가지고 수익이 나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 해도 뭔가 물 타고 뭘 하고 뭘 했는데도 기대감이 점점 떨어지는 상태로 갈 수가 있어요. 멀리 갈 거 없이 지난 팔월 달에 시장이 좀 등락이 컸잖아요. 많이 좀 떨어졌죠. 근데 그 상황에서 그런 식으로 한켠에다가 치워둔 그런 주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꽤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거든요. 물론 이제 걔네들이 올라가면 다시 기대감을 갖죠. 근데 이게 마이너스가 심해지면 그냥 치워두는 거예요. 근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이렇게 낮은 레벨에서의 도파민이 유지가 되잖아요. 우리는 이제 쾌락이 필요한데 <laughs> 그러다 보니까는 또 새로운 종목을 하게 되고 그렇게 점점 새로운 종목을 하나하나 늘려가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 보면은 내가 물려있는 주식, 그러니까 기대감이 낮은 주식, 나한테 쾌락을 당장 주지 못하는 그런 주식들이 하나하나 쌓여나가고, 주식을 오래 하시는 사람들 중에서 내 주식 계좌의 자금이 뭐 예를 들면 일억인데 처음엔 일억 가지고 막 이렇게 사고팔고 했는데 어느 순간 보면은 한 이 중에서 한 육, 칠천만 원은 물려있고 한 삼, 사천만 원을 가지고 이렇게 막 셋방살이 하듯이 쾌락을 쫓아서 막 사고팔고 사고팔고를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뭐 이러다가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게 삼천만 원, 이천만 원, 천만 원, 오백만 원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물려가지고 이 계좌가 완전 잠식이 돼서 더 이상은 이 계좌를 통해서 내가 쾌락을 얻을 수 없는 상태로 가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경제활동이라는 걸 하잖아요. 일을 해서 돈을 벌고, 그러니까 또 돈은 또 생겨. 그럼 그 돈 가지고 또 끌고 와가지고 또 셋방살이를 시작하죠. 왜? 수익을 낸다라는 명목도 있지만 일단은 좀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깝지만 중독이 되는 케이스예요. 도파민 <laughs> 수치를 올려야 되니까.
그래서 또 매매를 막 합니다. 이게 우리가 주식으로 실패하는 전형적인 코스거든요. 제가 예전에 이거 이 얘기 자주 했는데 이상한 분산 투자 그래가지고 종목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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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리는 거를 계속 늘리는 거죠. 그러면서 나는 여러 종목을 가지고 분산 투자하는 거야 라고 또 합리화까지 시켜가면서 이 행동을 계속하는 분들이 되게 적지 않아요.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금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거를 더 많이 하세요. <laughs> 왜냐하면 천만 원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 종목을 여러 개를 사고 싶어도 별로 못 사요. 돈의 자금의 한계가 있으니까. 근데 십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 오억 가지고 있고 뭐 그런 사람들은 그냥 뭐 그냥 뽕뽕 막 오백만 원, 천만 원, 이천만 원 이렇게 사도요. 종목을 여러 개를 막 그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여유 있는 총알을 가지고 계속 베팅을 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 좋아 주식이지 거의 도박이에요. 이 도파민에 관련된 것도 제가 다른 게 아니라 넷플릭스에서 이 도박에 관련된 다큐멘터리를 보다가 거기에서 중간에 나온 건데, 슬롯머신을 하는 사람들이 나중에는 돈을 따고 있는 건 중요하지 않대요. 그냥 이 슬롯머신 이렇게 내리는 거잖아요. 요즘에 이제 버튼인데 버튼 누르는 것만으로, 그리고 막 띠리리리리리 돌아가는 그 상태, 그 상태에 그냥 중독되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중독돼서 돈을 수많이 잃어버린 사람들이 직접 나와서 막 인터뷰도 하고 그러는데, 도박 중독된 사람들은 막 여러 번 해서 돈을 막 뭐 백만 달러를 따기도 하고 막 그런데요. 근데 그거를 이게 중독된 상태니까 잃을 때까지 또 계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돈을 더 크게 잃어버리고. 주식하는 사람들도 정말 제가 볼 때는 대부분이 그거와 다르지 않아요. 그럼 이제 우리가 주식을 올바로 한다는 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라고 한다면은 지금 제가 말한 대로 이 도파민의 노예가 되면 안 되겠죠. 쾌락의 노예가 되면 안 돼요. 우리가 주식을 한다는 거는 즐거움을 얻기 위해서 한다기보다는요, 지리멸렬하고 되게 재미없고 어, 지루한 그 시장과 내 계좌 상태와의 싸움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내가 수익을 못 냈어. 근데 내가 지금 물려있는 주식도 있어. 그럼 이 주식을 그냥 가만히 지켜보고 있느냐, 그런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 물려있는 상태의 이 주식을 계속 유리하게 포지션을 만들어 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한 번에 만들 수는 없어요. 이거를 그냥 한 번에 손절하고 새로 들어가고 뭐 새 종목을 사고 그러면은 뭔가 되게 다이나믹하게 뭔가를 하는 것 같지만, 그러면서 이제 손절하면서 계속 돈이 깎여 나가는 거거든요. 도박해서 돈을 계속 잃는 거죠. 그게 아니라 내 돈을 지키는 상황에서 이 포지션을 지켜가면서, 이 주식 덩어리를 지켜가면서, 얘가 지금은 비록 내 평단과 현재 가격의 가격 차이가 커서 크게 물려있는 상황이지만 이거를 계속 역전시켜 나가기 위해서 그 재미없는 작업들을 계속 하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비중 관리, 평단 관리, 드리블, 물량 관리, 물량 컨트롤, 계좌 관리 다 같은 맥락의 거거든요. 되게 재미없어요. 그거 하다 보면은 물론 이제 좋을 때도 있어요. 수익이 나면 좋죠. 근데 수익이 안 나는데도 불구하고 해야 될 걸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재미가 없다는 거죠. 대부분의 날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 오늘 내가 이거 해야 될 거 하는 건 하자. 근데 아, 일단 좀 재미도 있어야 되고 수익도 당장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도파민의 노예가 돼서 새로운 종목을 들어가서 또 막 단타를 치고 그러면은 그냥 이게 이제 계속 늘어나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자제력도 되게 많이 필요하고, 당장 내가 뭔가를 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해야 되는 그 선택을 하는 거는 되게 괴로운 거거든요. 근데 그 작업들을 계속 해나가는 사람이 주식으로 돈을 벌고 수익을 내고 나중에 큰 돈을 버는 거지, 쾌락 호르몬의 노예가 돼서 이 버튼을 누르는 것 자체에 쾌감을 느끼면서 주식을 하는 사람에게는 그냥 이거는 과학적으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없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 나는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 많아요. 왜냐면 제가 지금까지 얘기한 건 되게 주식에 완전히 중독된 완전 꼴통 같은 그런 사람들의 얘기처럼 들리잖아요. 근데 주식 이제 한지 뭐 한 달, 두 달 이런 정도로 되게 한두 달이 뭐 길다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는데 완전 얼마 안 된 거거든요. 그런 분들도 심지어 이렇게 주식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조금 경험하면 할수록 그래요. 왜냐면 이건 금방 그렇게 중독이 돼요. 이 도박에서도 슬롯머신이 중독되는 기간이 되게 짧대요. 반응이 되게 빨리 와서 그러겠죠. 이 주식도 그렇거든요. 사실 내가 사고 파는 거를 몇 번 이렇게 하면은 그냥 사고 파는 거기 때문에 슬롯머신처럼 되게 반응이 되게 짧은 그런, 이건 도박은 아니지만 그런 게임이에요. 이거를 조금만 하면은 한 달, 두 달, 뭐 육 개월, 일 년 정도만 해도 제가 볼 때는 거의 대부분 중독자의 길로 들어갑니다. 저도 솔직히 고백을 하면 주식을 십 년 넘게 해왔지만 앞에 한 오 년 정도는 거의 중독자였어요. 제가 말했지만은 십 년 동안에 한 오 년 정도는 날려먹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돈을 날렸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헛짓거리 한 거죠. 아, 이렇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라고 하면서 계속 그 도박 중독자처럼 놀았던 건데 도파민의 노예가 된 거죠. 근데 그때는 몰라요. 근데 나중에 지나고 나서 내가 제대로 된 기본기를 익히게 되면, 기본기라는 거는 아, 이 재미없는 상황에서 내가 해야 될 것을 하면서 내 포지션을 유리하게 만들어가면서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수익을 계속 쌓아 올려갈 줄 아는 그런 능력을 갖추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되게 즉각적인 재미를 주진 않아요. 이게 결코 쉽지도 않습니다. 원리가 어려운 건 아니에요. 이거를 실천하는 게 어려운 거죠. 이 실천을 하게 되는 순간에 아, 뭔가 변하는구나 라는 걸 느끼기 시작했고, 실제로 계좌가 변해요. 그렇게 오래 했는데, 오 년 동안 했는데 내가 수익 만들어내기가 그렇게 어려웠는데 이때부터는 그냥 막 백만 원, 이백만 원, 천만 원, 이천만 원, 뭐 오천만 원, 일억 막 이렇게 수익이 쌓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수익금의 규모도 점점 커집니다. 왜냐하면 내 자산이 점점 불어나니까. 처음에는 백만 원씩 벌던 게 나중에 천만 원씩, 그 다음엔 일억씩 뭐 이런 식으로 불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경험을 여러분들이 꼭 하셨으면 좋겠는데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저는 늘 하거든요. 근데 그 다큐멘터리에서 봤던 도파민의 노예가 된 원숭이, 그 얘기를 좀 해드려 보고 싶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기서 벗어나는 길은 되게 추상적이잖아요. 그런 쾌락의 노예가 되지 마세요. 이러면 추상적이잖아요. 근데 기본기를 쌓는 거다라는 걸로 조금 약간 선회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기, 기초, 이거는 너무 쉬운 거고 너무 베이직한 거고 그냥 너무 쉬워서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완전 초석이 되는 너무나도 중요한 거다라는 거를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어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좀 습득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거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있는 거고, 이 유튜브 말고 어니스트와 주식 비더비라는 또 다른 유튜브도 그래서 하고 있고, 투자클럽도 그래서 하고 있는 거죠. 거기에서 훈련 같이 시켜드리면서 그거 항상 절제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는 거를, 그런 환경을 이제 갖춰드리기 위해서니까 다 고루고루 활용하시면서, 아, 정말 제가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솔직히 이렇게 제대로 해드리는 그런 주식 관련된 뭐 유튜버, 주식 관련된 비즈니스 하는 사람이 있나? 저는 없다고 봅니다. 저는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거는 진짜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이 영상 처음 보셨다면, 그리고 지난 좀 영상을 몇 개 보셨지만 어, 긴가민가 하셨던 분들은 정말 신뢰감을 가지고 지난 거, 그리고 앞으로의 거, 제가 하고 있는 거 살펴보시는 것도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